재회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 대부분이 같은 고민을 합니다. 헤어진 남자친구가 인기가 많아서 걱정돼요. 새로운 여자친구가 생기기 전에 빨리 재회하고 싶어요. 헤어진 남자친구를 여자들이 가만 놔두지 않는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고민이 해결될 겁니다. 중간에 나가시는 분들은 핵심을 얻기 힘드실 거예요. 재회에 실패하는 사람들은 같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조급하고 초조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조급해하지 않는 것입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급해하지 마세요. 그러면 사람들이 다시 묻습니다. 하루빨리 재회해야 하는데 어떻게 여유로울 수 있나요? 진정하고 잘 생각해보세요. 다른 남자가 여러분에게 매달릴 때 어떤 기분을 느끼셨나요? 이런 남자요. 눈물 날 정도로 미안한 감정을 느끼셨나요? 아마 아닐 겁니다. 지겨운 감정과 동시에 지친다는 감정을 느끼셨을 겁니다. 자, 이제 입장을 바꿔보았으니 다시 본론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남자친구에게 매달린 경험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씨알도 안 먹히죠? 오히려 무시당하고 차단당합니다. 왜 그럴까요? 연애에 지쳐있고 여러분에게 질려버렸기 때문입니다. 매달려봤자 아무 소용없습니다. 인간관계의 법칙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사람은 끼리끼리 만납니다. 능력있고 잘생긴 사람을 만나고 싶겠지만 결국 자신과 비슷한 사람끼리 사귀입니다. 같은 등급의 남자와 여자가 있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둘이 헤어지게 되면 잠시나마 남자가 여자를 아랫 등급으로 인지하게 됩니다. 연애하면서 남자에게 계속 매달리고 집착했기 때문입니다. 원래 등급이 낮았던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인해 일시적 등급 하락을 의미합니다. 그 행동으로 여자의 가치가 낮아집니다. 그리고 헤어지죠. 헤어진 남자친구는 새로운 여자를 찾을 겁니다. 자신보다 높은 등급의 여자를 찾겠죠. 하지만 인간관계의 법칙에 따라 남자친구는 더 멋진 여자를 만나지 못하게 됩니다. 제가 마음대로 가정을 한 게 아니라 이게 현실입니다. 여러분보다 멋진 여자를 만날 가능성이 매우 낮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이거 중요하니까 한 번 더 강조할게요. 남자의 등급이 높은 게 아니라 여러분의 등급이 일시적으로 낮아진 것입니다. 이때 조용히 공백기를 가지세요. 헤어진 남자친구는 결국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게 될 것입니다. 아, 전 여자친구가 가장 나를 잘 이해해주는 사람이구나. 이때 여러분의 등급은 급상승하게 됩니다. 저를 믿으세요. 남자는 정말 단순한 생물입니다. 공백기만 잘 거치면 여러분이 연애의 갑을관계를 주도할 것입니다. 남자는 결코 논리적이고 이성적이지 않습니다. 기다리세요. 제발 카톡으로 집착만 하지 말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해결법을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남자친구가 여러분에게 먼저 연락할 때는 분명히 옵니다. 그때까지 기다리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먼저 연락하고 매달리는 순간 남자친구는 영영 떠나가 버립니다. 마지막으로 남자 입장에서 제가 팩트를 얘기해 보겠습니다. 남자친구가 인기가 많다고 생각하시죠? 여러분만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콩깍지가 씌어있어서 그래요. 남자들이요, 새로운 여자 사귀는 거 어렵습니다. 백날 소개팅 해봤자 여자친구 안 생겨요. 남자들 술 마시고 헌팅 많이 하죠? 바로 여자친구 생길 것 같죠? 성공할 확률 굉장히 낮습니다. 여러분 남자친구는 송중기 공유가 아닙니다. 오늘 영상은 헤어진 남자친구가 인기가 많아 재회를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 만들었습니다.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공통으로 남겨주시는 질문을 다음 영상으로 제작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